우후 <laughs> 하이 달달이들, 무더운 여름. 상어 보러 가는 공포게임 시작해볼게 자딱 봐도 으스스하지? 달달이들아 내가 요즘에 상어, 고래 이런 영상에 빠졌거든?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어 47m? 사실 육지에서는 47m가 별개가 아니잖아. 얘들아. 근데 물에선 또 다르지. 그니까 이 내용이 뭐냐면 47m 밑으로 떨어졌는데 47m만 올라가면 살아. 근데 죽는 그런 영화를 바탕으로 만든 게임이래. 오 배가 허름하네...? 바다다!!!!! 오~~ 어, 애들아 너네는 스쿠버 다이빙 좋아해? 오!! 물고기 물고기 스쿠버 다이빙 나는 수영도 못하고 무서워서 못하는데 해보면 어떤 느낌이야? 재밌나? 물고기 무서운데? 무섭게 생겼잖아. 나만 그런가? 나 수영 못해. 상어 보고 나갈래. 살려줘. 이 미역도 약간 좀 무서운데 그막 심해공포증 이런 거 무슨 소리지? 우후 <laughs> 자, 우리 이제 스쿠버 다이빙, 상어, 상어를 보러 떠나는 거야. 별로 안전해 보이진 않는데. 그니까, 안전한 거 맞아요, 이거? 야, 야, 만약에 가지 마. 만약에 나 죽으면 무조건 나 살리러 와야 돼. 알겠지? 너, 너 너무 많이 많이 하진 말고. 불안한데. 어, 불안한데. 어 물고기다 물고기. <laughs> 뭔데, 뭔데, 뭔데? 저기요, 저 나갈래요, 나갈래요. 아, 오, 저 나갈래요. 어, 올려주세요. 제발 그만할게요. 이제 돈 냈잖아요. 그만할게요. 올려주세요. 배고픈 게 아니라, 빨리 위로 올려달라고. 올려주세요. 저, 그만할게요. 이제. 이거 안 좋은 거 맞아. <laughs> 무더운 여름 더위가 아주 싹안 가시네. 에어컨을 틀어야 더위가 가셔. 아, 뭐야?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쫓아와? 아, 너무 많이 왔는데? 어, 어디가? 더큰 상어 오는 거 아니야? 더큰 상어. 헉! 살려주세요. 내가 안 한다 했잖아요. 상어 귀엽게 생겼네. 아니 실제로 상어 보면 막코때리나는데 어, 잠깐만. 어, 줄 끊어졌어. 줄 끊어졌어. 줄 끊어졌어. 줄 끊어졌어. 아, 얘들아, 만약에 너네가 이런 상황이면 어떡할 것 같아? 나는 진짜, 와. 나는 그냥 이렇게 껌껌하다? 나 그냥 방독면인가? 방독면 방동명 맞나? 이거 그냥 벗고 익사할래, 나는. 키면 안 돼. 더, 더 달려오는 거 아니야? 진짜, 인간은. 와 지금 47미터 밑이야. 사실 이 47미터가 별로 안 깊거든. 수치로만 보면 물에서는. Guys, can you hear me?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빨리 당장 달려와. 살려주세요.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지? 이러다. 저 뭔데? 아니 아니구나. 여기 너무 어둡다고. 나가게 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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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봐나 죽는다, 죽는다 나 죽는다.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너무 무서워. 말할 말할 시간에 빨리 내려와 그냥 빨리 빨리 말할 시간에 내려오라 했다. 숨도 쉬지 말고 내려와 빨리. 당장 당장 다 신고해. 어 자기야 왔어 빨리 빨리 어나 열어줘 나 나갈래 위로 올라갈래 빨리 빨리 응 나갈게 <laughs> 개 무서워 피봐 여길 나간다고? 미친 거 아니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No. 말하지 말고 빨리 올라가 이면아 저기 있는데, 상어? b e 알겠어 아, 알겠어 숨을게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올라가면 얘가 나 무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상어에서 상어 막 맞짱뜰 때코때리기로 하잖아 근데 물속에서 이걸 어떻게 때려 현실적으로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야 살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살수 있어 너무 무서운데? 상어야 미안해 아쿠아리움에 아키오라 아키오 아큐, 아쿠아리움에 가둬서 미안해. 살고자 하는 의지 할수 있어. 난살수 있어. 오마이 <laughs> 갓. Oh 만약 여기서 상어에게 물린다면, 난 절단의 고통과 빈혈로 인해서 어지러워서 쓰러지겠지. 그럴 순 없어. 난 여기서 반드시 나가야겠어. 가자 달달이들아 할수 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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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laughs> <laughs> 힘내 이 여자 이 여자야 너 여기서 죽는 거야. 정신 차려. 아아 아, 아. 방금 방금 부딪힌 것 같은데. 뭐지? 불사신인가? 꺼져 미친 상어들아. 어나 죽었어. 아 오케이. 감 잡았다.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면 나못 잡아. 아닌가? 어, 개 무서워. 후, 까적까적거도. 아싸, 지들끼리 부딪혔다 나이스. 멍청한 상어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지 마 오지 마. 미안해. 오지 마 오지 마. 시발템 보트 어디 있어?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얘들아, 너네 그거 알고 있어? 상어는 계속 달려야만 된대. 이 숨을 숨을 쉬려면 그래야 된다는데? 어디서 봤어? 내가 요즘에 상어 영상에 빠져다 있잖아. 으 꺼져 꺼져 꺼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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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 말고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방콕낀다방콕낀다 오줌 싼다. 오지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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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나이스 잘 죽어 응, 응 돌에 박았어 너 멍청이 <laughs> 저리 가라고 너네 상어회 만들어줘? 아니, 무서운 줄 모르고 날왜 먹는 거야, 그, 그, 그 시간에. 어? 달달이들, 여기까지야.